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3월 28일 일요일, 어제부터 내린 비 때문에 야외 라이딩 못하고 저의 육수 공장에서 육수 뽑아봅니다. 드론방 3R WATOPIA Flat Route Race고요. C그룹에서 출발을 합니다. 출발지는 월미도입니다. 총 30.3km를 달리게 되고요. 획득 고도는 뭐 제목에서 나왔다시피 높은 고도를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평평한 평지 위주로 달리게 되고요. 중간중간에 곱창길이라든가 낙타등 코스가 섞여 있습니다만 뭐 크게 어려움 없이 달릴 수 있는 무난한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레이스 형태는 뭐 팩을 잘 만나야 되겠죠. 전체가 같이 동시에 출발하는 레이스가 되겠고요. 97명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 저는 80위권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항상 뭐 스타트가 여유 있게 하는 편이다 보니까 말이 여유지 스타트가 굉장히 느립니다. 뒤쪽에 한국분 하늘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한얼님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분 제가 이름이 낯이 익습니다. 저분 D그룹에서 상당히 잘 달리시는 분인데 제가 볼 땐 수준이 C그룹 중상위권인데 계속 D그룹에서 달리시더라고요. 네, 제가 몇 번 봤습니다. Companions 뭐 이렇게 레코드를 봐도 상당히 잘 달리시는 분인데, 네. 어쨌든 같은 레이스에서 만나게 돼서 뭐 한국분이어서 더 반갑고요. 저 위쪽에도 쓰리현 저분도 낯이 익습니다. 네, 초창기에 저도 이제 D그룹에서 시작을 했을 때 많이 뵀었던 그분 같고요. 네. 그 아이디가 좀 기억에 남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뭐 이제 지금 언뜻 생각나진 않지만 보면은 아, 같이 달렸던 기억이 있구나 하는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뭐 다른 나라 라이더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뭐 지금은 뭐 팔로우 맺은 분들이 레이스 들어올 때마다 요즘 companion으로는 쉽게 뭐 따봉 날려 줄 수가 있죠. 이분들이 나의 팔로우들이 달리고 있으면 제각제각 그 표시가 나기 때문에. 자, 어쨌든 후미그룹에서 지금 스타트를 하고선 열심히 앞쪽, 네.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지금 우측 상단 맵 보시면은 뭐 개미들처럼 일렬로 지금 쭉 나열해서 달리고 있는 모습들인데 얼른 뭉쳐야죠. 팩을 형성해서 마지막 바퀴까지 좀 힘을 아끼면서 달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해저터널 지나고 나면은 이제 마지막 한 3% 정도는 깔딱고개가 나오죠. 그렇게 되면 저 같은 경우는 뭐 기어를 바로 털죠. 3% 이상 되면 뭐 기어를 가볍게 놓고 페달링이 더 떨어지지 않게 해서 달리는 편이고, 앞쪽 인원하고 좀 간격을 줄일 필요가 있겠다 싶으면은 인터벌로 uphil 정점에서 기어를 다시 무겁게 놓고 쫓아가는 편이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무난하게 달립니다. 지금 같은 경우도 앞쪽 인원하고 거리가 좀 벌어져 있었지만 그렇게 멀리 벌어져 있는 상태도 아니었고, 또 앞쪽 인원도 무리해서 좀 달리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곱창길 직전에 뭐 만날 수 있겠다 어떤 그런 계산이 섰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제 앞쪽에는 지금 쓰리현님께서 지금 달리고 있고요. 달리고 있는 형태로 봐서는 TT바 자전거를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고개를 잔뜩 숙이고 있죠. 혼자 에어로틱하게 달리는 모습은 TT바 자전거, 뒤쪽에서 확인이 되죠. 자, 곱창길에서는 뭐 TT바 자전거는 뭐 실제로도 직진성 위주이기 때문에 실제 철인 하시는 분들 자전거 보니까 굉장히 무겁더라고요. 뭐 제가 타는 해양이도 뭐 상당히 좀 무거운 축에 속하는 에어로 자전거인데 TT바에 비할 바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TT바는 자전거 자체가 굉장히 무겁고, 특히나 wheelset 자체가 그 뒷바퀴 쪽은 아예 그 구멍이 없죠. 디스크 휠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네, UFO처럼 생긴 굉장히 좀 무겁고 바람 저항을 좀 최소화하기 위한 aerotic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뭐 그런 어떤 현실적인 부분을 반영을 해서 즈위프트 상에서도 좀 접목을 시켰을 테니까 에어로 자전거, TT바 자전거는 뭐 실제로 즈위프트 내에서도 drafting 효과를 볼 수가 없고요. 본인이 그 앞쪽 인원들에 대한 앞쪽 인원에게서 얻을 수 있는 drafting 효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 뭐 그 TT바 자전거 뒷공문이 쫓아오시는 분들은 반대로 뭐 효과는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평지 구간에서는 뭐 심심치 않게 TT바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을 굉장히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고각의 uphill, 긴 uphill을 타는 일은 flat route race 같은 경우에서는 겨우 거의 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뭐 평지 위주로 달리는 거다 보니까 TT바 자전거도 상당히 좀 경쟁력이 있는 자전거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타는 지금 이제 기암이라고 항상 제가 운운하는 이 트론바이크는 뭐 올라운드죠. 뭐 uphill에서도 꽤 괜찮고 평지에서도 꽤 괜찮은 거의 뭐 끝판왕급이라고 대부분 레이스에서 이 자전거 많이 선호하는데, 저도 좀 타다 보니까 굳이 뭐 이 자전거만 선호할 필요는 없겠다. 좀 눈에 띄는 맛이 있어서 그렇지 성능 자체가 월등하게 뭐 좋다 요런 점은 좀 느껴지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차라리 uphill에서는 좀 더 유리한 자전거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또 가벼운 자전거들. wheelset 자체는 만랩인데 프레임 자체는 만랩은 아니기 때문에 그 어떤 코스 성격에 따라서 또 휠을 그 프레임을 선택해서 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한참을 달린 끝에 기어코 이제 팩을 만났습니다. 앞쪽 인원들 쫓아가면서 두 번째 바퀴에서는 조금 힘을 아껴가면서 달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한 바퀴당 거의 10km 정도를 달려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리죠. 10km 고파워로 10km를 달린다. 예, 제가 가장 선호하는 방법, 그 방식 중에 하나인데, 지치지 않고 좀 긴 거리를, 엄청나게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제가 즈위프트를 타게 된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대회 나가서 쥐 안 나게 타기 위해서. 제가 몇 번 나가지 않은 대회마다 다 쥐가 나서 부여잡고 <laughs> 쓰러지고 했었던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제일 처음 나간 자전거 대회가 2018년? 네, 2018년. 제가 올해로 이제 입문 4년 차니까 2018년 백두대간 그란폰도 입문 5개월, 6개월 차에 뭣도 모르고 <laughs> 나간 그란폰도 대회에서 완주를 했습니다. 네, 컷오프도 당하지 않고 메달 따왔는데, 피니시 라인 끝나자마자 동양대학교에서 주저앉았습니다. 다리 쥐가 나가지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해에 친구들과 두 번 연속 운이 좋게 뽑기가 잘 돼가지고 백두대간 그란폰도를 또 나갔었고, 괴산 그란폰도, 춘천 그란폰도, 화천 랠리 이렇게 몇 개 나갔었네요. 한 5개 나갔네요. 네, 근데 나갔을 때마다 다 쥐가 났어가지고 도저히 이 쥐 나는 걸 어떻게 좀 커버를 칠까 궁리를 했었는데, 결국은 연습이죠. 네, 몸이 워낙에 좀 저는 보기와 다르게 굉장히 허약하기 때문에. 자, 마지막 랩. 한참을 솔딩을 하겠다 싶었는데 앞쪽에 지금 같이 달리고 있는 탁스 빤스를 입고 있는, 네, 일본의 셀레스티 5849, 5849라고 부르겠습니다. 며칠 전 한일 축구전 정말 실망했습니다. 일본이 워낙 잘했고 우리나라는 너무 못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선 일본을 어떻게 좀 깎아내릴 그게 없었으면 너무 완벽하게 잘했기 때문에 매너에서도 저희는 졌고, 투지, 사실 투지라는 것은 그냥 말장난이라고 하는데 뛰려는 의지가 좀 상대적으로 좀 약하지 않았는가. 3대 0으로 개발렸죠. 자, 그거를 상기하면서 지금 이 일본 친구와 왠지 느낌이 병림픽을 하겠다라는 그런 각이 나왔습니다. 해저 터널에서 살짝살짝 저를 자꾸 앞질러 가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제가 쫓아오다가 이 친구를 앞질르게 된 건데 중간중간에 계속 저를 상당히 좀 견제하고 있다. 5849가 좀 느낌이 왔습니다. 그래서 해저 터널 끝나자마자 제가 앞질러 가서 이 친구가 저를 피를 빨게 하던 아니면 저를 쫓아오게 하던 힘을 쓰게 하고 마지막 이 곱창길에서 한번 찢어보겠다 했는데 저 친구가 uphill에서 상당히 좀 잘 타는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거리 차이가 뭐 벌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바로 뒷꽁무니에서 쫓아오고 있죠. 지금 화면에 보시면 2m 정도의 거리차를 내고 있는데 10m 안쪽은 사실 금방 추격을 당하기 때문에 거리 차이가 많이 벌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시간차도 거의 제로죠. 남은 거리는 4km 남아있는데 곱창길에서 찢지 못한다면은 낙타등에서 찢어버리던가 해야 되는데 사실 제가 그 정도까지 힘이 남아있는 상황이 아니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뚜껑을 쓰지 않고 있는데 저 친구는 에어리언 뚜껑을 쓰고 있죠. 에어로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aero high bar. 에어리언 하이 바까지 쓰고서 아주 작정하고 나왔는데 탁스 빤스를 입고 있는 일본 친구 5849. 남은 거리는 3km 남았고요. 병림픽. 여지없이 마지막 피니시 때 이 친구와 각축을 벌일 것 같습니다. 그럼 최대한 이 친구와 저는 그 피니시 지점까지는 협조를 하던 아니면 BA를 치던 해야 되는데 딱히 지금 둘 다 잔머리를 수가 하나밖에 없죠. 잔머리 아무리 굴려봤자 서로 피를 빨고 이용하다가 버린다. 지금 구간 교량 끝나고 나면은 우측으로 회전하면서 약간의 uphill 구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낙타등 코스가 이어지고 낙타등 코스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코스에서 벌어지는 순간 사실 좀 많은 힘을 쏟아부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앞쪽에서 달리기로 합니다. 이 친구가 쫓아오게 해서 힘을 좀 쓰게끔. 그리고 마지막 피니시 라인에서 거기서 이제 뭐 승부를 보면 되겠다라는 계산 하에 지금 한 1.3km 남아있는데 낙타등 코스임에도 불구하고 또 저를 또 앞질러 가죠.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 친구가 5849가 저를 굉장히 견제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한일전 축구대회 진 것에 대한 어떤 분노가 쌓여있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만은 염통이 터져라 달려서라도 뒤지지 않겠다, 지지 않겠다라는 각오를 새기면서 지금 눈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의 파워 변화를 보면서 심하게 많이 앞서 나가지도 않고 간당간당한 거리 차이를 두고선 달려보기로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친구가 이제 파워 변화가 있으면 이제 저도 이제 반응을 해야 되겠죠. 뒤쪽에서 피를 빠는 것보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앞서 달리면서 견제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하에 앞서서 달리고 있습니다. 저의 발사 사정거리 250m 정도가 지금 진입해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탁스 5849가 좀 파워가 4점대가 넘어갔죠. 좀 저도 반응을 해야죠. 자, 저를 앞질러 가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는 150m 정도. 아, 저 친구 땡겼습니다. 저도 땡겨야죠. 자, 어저께 피터 사간이 어떤 스테이지에서 우승을 했죠. 이거는 사간 형님에게 헌정하는, 또 그리고 저희 한일전 축구대회 리벤지의 의미를 담고 마지막 피니시까지 힘을 짜봤습니다. 간신히 이겼네요. <laughs> 이게 뭐라고, 씨. <laughs> 어쨌든 뭐 특별한 악감정은 없습니다만 한일전 이거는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무조건 일본 사람들과 경쟁하고 있다라면 이겨야 됩니다. 물론 저의 companion 팔로우에는 <laughs> 상당히 많은 일본 친구들이 있는데 아무리 팔로우라도 이런 상황에서 맞닥뜨린다면 지지 않을 겁니다. 지고 싶지 않습니다. 자, 전체 지금 현재까지 들어온 인원들은 42명인데요. 뭐 저는 이제 42위인데 아마 저의 카테고리로 가면 순위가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병림피, 일요일 날인데도 불구하고 야외 라이딩을 하지 못한다라는 어떤 그런 아쉬움. 오후가 되면 좀 개려나요? 뭐 노면이 좀 말라요. 그것도 자전거 타러 나가는 거지. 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